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자급제폰 민트 색상 256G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Z플립7 코랄 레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256GB 저장 공간에 10% 할인이 적용되어 더욱 매력적이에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4 FE 자급제폰 그라파이트 색상 256GB 모델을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하며 12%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4 FE 자급제폰 옐로우 색상 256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16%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요. 지금 바로 79만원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4 FE 자급제폰 256GB 그레이 색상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2% 할인된 가격으로 최신 스마트폰을 손에 넣.